스파이크 설치.
자극제 신호기 설치.
아니야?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형배도 이제
하늘이 열린다.
왼쪽에 나왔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왼 디디.
어디야 얘? 여긴가?
오른쪽 형 오른쪽. 오른쪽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이고 아쉽다.
적군이 한 명
70, 70.
형 오른쪽, 형 오른쪽. Nice.
Nice. Wow.
이길 것 같은데. Nice 하나 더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빨리 찍어줘. 제발. 아, 그, 오버 있다. 아니, 세놨어, 저거. Nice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A점에 떨어졌습니다.
야, 못 쓰자, 지금.
30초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이거 다 보여줘.
아군이 A점에 떨어졌습니다.
아니 내 아. 저지 먹어도 되겠네. 뒤, last 뒤, 뒤.
요루
Nice. 어, nice 형. 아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둘 다 아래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바로 앞설 아니냐 이거? 네. 에이 많아요.
오늘 80, 80, 80. 내가 예상해본다면 크로스야. 얘가 long으로 오면 이유가 있겠지. 어, 몇 미쳤어? Wow, 반응 속도 뭐야 방금.
피디깔.
어, 뭐야, 뒤에 온 거 같은데? 저거 없나?
몇 각이야 이게?
왼쪽부터. 아이고. 오! CT 도착. Double door. 와, 둘이. 오네? Nice! 오퍼예요?
라이프 투척. 적을 제압했다.
두근두근 이두박근.
가서 연수.